안녕하십니까. 에덴부동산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번에는 고흥군 점암면에 위치한 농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표시되고 있는 국도 27호선을 타고 벌교 쪽에서 녹동으로 가는 왼쪽 편 점암면에 위치해 있는 농지입니다. 국도에서 약 3km 떨어져 있고 점암면 소재지를 지나면 곧 나오는 농지입니다. 본 토지로부터 고흥군청까지 약 10km, 여수 연륙교를 연결하는 화령대교까지도 약 10km 가운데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. 빨간 지적선 표시가 본 토지이고, 본 토지는 나로우주센터를 가는 2차선 도로에서 약 70m 정도 떨어져 있는 토지입니다. 본 토지로 접근하는 접근로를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사방에서 이 토지에 접근할 수 있는 도로가, 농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. 보신 대로 경지정리된 반듯한 농지입니다. 다시 한번 매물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매물 소재지는 고흥군 점암면 모령류입니다. 지목은 답이고 도로 현황은 2차선 도로의 인근에 있습니다. 지적은 2569제곱미터 777평이며 농림지역입니다. 고흥읍에서 약 10km 지점에 있습니다. 벼농사로 주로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가까이서 다시 한번 본 매물을 보겠습니다. 경지정리된 반듯한 농지입니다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고객님 앞날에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매매 희망가는 아래 설명란의 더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